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칠일입니다. 오늘 내 입술의 말과 찬양과 함께 오늘의 말씀 낭독 시작하겠습니다.
내 입술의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 원하네. 내 입술의 말과 나의
네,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불평에도 감사에도 능력이 있습니다. 입니다. 신명기 이 장 십오 절 말씀인데요. 야훼께서 손으로 그들을 치사 진영 중에서 멸하신 고로 마침내는 다 멸망되었느니라. 아멘. 사람들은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인생이 흘러가지 않는다고 생각되면 불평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원망하고 불평해도 인생의 흐름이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바뀌지 않습니다. 오히려 불평 때문에 잘못된 길로 들어서기가 쉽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민족 일 세대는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 모두 광야에서 생을 마감해야 했습니다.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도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여 원망, 불평한 탓입니다. 하나님은 원망, 불평하는 그들에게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원망 불평하다가 그들의 바람과는 정반대의 결과를 마주해야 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귀에 들린 대로 우리 삶에 응답하십니다. 불평하면 할수록 우리 삶은 우리 바람과는 반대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그러나 감사하면 할수록 하나님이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바라고 꿈꾸던 삶이 펼쳐집니다. 원망과 불평에는 모든 좋은 기회를 없애버리는 무서운 파괴력이 있고, 감사에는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축복으로 이끌어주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아, 오늘 주일이었는데요. 음, 제가 온라인 그 예배에 참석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많이, 굉장히 많이 아쉽고요. 굉장히 많이 회개를 합니다. 어, 사전에 미리 말씀도 공유해 주시고 하셨는데 참 죄송하고요. 어, 오늘 나눈 말씀 여러분들께도 같이 공유하려고 합니다. 음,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인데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네, 아멘. 오늘 말씀에 오늘 가정예배 때 나눴던 말씀이었습니다. 저도 묵상하고요. 이번 한 주도 주님의 말씀 붙잡고서 이번 한 주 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